안녕, 왔니?
아, 형님.
어, 너 저번 시간에 너무 졸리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마무리를 못 해가지고 이번 시간에 음, 하품하면은 안 하기로 했잖아.
네, 제가 하품할 때까지. 네.
<laughs> 그래서 이거 내가 마무리한 다음에 원, 원뿔은 이제 끝내려고.
오, 예.
어떠니? 지금 어떤 거 같니?
뭔가, 뭔가 입체적이에요.
음, 입체적이야?
네.
음, 그치. 이게 여기다가 명암을 줬기 때문에 입체처럼 보이는 거야. 그래서 점점점 그라데이션을 어두운 방향 쪽으로 쓱 주는 거야. 그러면서 점점 반사광도 내가 그랬잖아.
음.
너무 밝게 하면 가짜처럼 보인다고. 근데 사실 이거는 지금 보여주기용이니까 좀 내가 이렇게 과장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
아, 음, 음,
근데 실제 사물을 보고 그리면 웬만하면은 이제 실물처럼 그리게 하는 게 중요해.
음.
봐봐. 근데 왜 이게 자꾸 이 기본 이 사각기둥이나 여러 가지 이런 기본 도형에 대해서 왜 처음에 가르치려고 하냐면은 많은 학생들이 그냥 만약에 그냥 보이는 대로 이걸 그려보세요.
네.
꼬깔콘을 또 가져왔네. 보이는 대로 이 꼬깔콘을 그리라고 얘기를 하면 뭐부터 그릴 것 같아, 너는?
네.
처음에?
음, 원뿔부터?
원뿔부터?
네, 그냥 원뿔을 그린 다음에 막 지워가면서 막 그리는 거 아닌가요? 아니면 맨 처음에 처음 크로키로 이렇게 드로잉을 하나?
음,
저는 잘 모르잖아요. 이제 미대생이 아니니까.
아, 그렇지.
네.
맞아.
저한테 그런 거 물어보시면 안 되죠. 아, 물어보실 수 있겠죠.
음, 근, 아, 뭐, 물어볼 수 있지.
뭔가 저는 이게 굴곡이나 이런 부분부터 그리지 않을까?
아, 그치. 난,
네, 저는 제가 만약에 이걸 먼저 그린다고 생각하면은 뭔가 제가 먼저 이제 이걸 그린다고 생각하면은 뭔가 이렇게 그리고 아, 안 된 거야?
어, 잠깐만. 한 여기쯤에 그릴래? 여기쯤에? 음, 안 보인다, 지금. 어, 아, 요, 여기다, 여기다 그래.
이렇게 여기 아, 어우, 아, 여기 아, 저게 진짜 이거 어, 선생님 되게 어렵네요.
칸이 없네. 어, 거기다 그려.
이렇게 해서 뭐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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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릴 것 같아. <laughs> 이렇게 그릴 것 같은.
어, 그래, 맞아.
예,
내가 듣고 싶었던 시- 얘기가 그거야.
예, 예,
오류를 범해. 그러니까 처음에, 물론 이게 이런 식으로 그리, 잘하는, 이게 엄청나게 많이 그리는 분들은 이게 묘사부터 해도 상관이 없어요.
예, 예, 예.
왜냐면 그분들은 머릿속에 덩어리라는 걸 가지고 있어.
덩어리?
응.
어, 덩어리 맨날 자주 이야기하시네요. 예, 예.
덩어리가, 덩어리가 제, 응.
아, 이 덩어리. 이 덩어, 이걸 질감을 느껴야 되는구나.
어, 질감도 질감, 어, 질량감?
질량감.
그건 재료 같은 건데, 할 말이 많다, 우리가, 그치?
아, 뭐 재료가 아니구나. 예.
그리고 이 덩어리를 그리는데, 덩어리, 이, 이 덩어리, 즉, 내가 말하고 싶은 이, 이 뭐라 그러지? 어, 명암을 잘 해가지고, 이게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이런 덩어리를 빼먹고 그냥 묘사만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네.
그러니까 나는 입체적으로 얘를 그리고 싶은 거야, 얘를.
네.
살아있는 꼬깔콘처럼.
네.
근데 이 살아있는 <laughs> 졸리니?
아니요. 아니, 아니요.
벌써 졸리.
괜찮아요. 괜찮아요.
살아있는 살아있는 이 덩어리를 살아있는 꼬깔콘을 표현을 하고 싶은데 그냥 얘 주름이나 여러 가지 묻어있는 이 소스 이런 거 보이냐?
예.
요 양념 이런 것만 그리게 <laughs> 바베큐 소스.
예. 예. 바베큐 소스. 예. 우리 좋아하는 거.
응.
바베큐 소스랑 이 양념이나 이 모양만 그리게 되면 지금 사실 보이면 이 그림자도 보이고 이 안에 살짝 보이는 그림자랑 이 옆에 옆에 떨어지는 그 어두움 이런 거를 아예 무시하고 그리게 되면
예. 음. 음. 저는 그런 게 안 보여요. 좀 이건 훈련을 통해서 보이는 건가요?
훈련도 좀 필요하겠지.
그죠.
맞아.
빛을 보는 훈련, 그림자를 보는 훈련.
어, 그렇지.
저는 그냥 봤을 때 그냥 과자 같거든요. 그냥.
음, 그래, 너가 잘 얘기를 해줬어.
예.
이, 이런 걸 그리는 걸 통해서 볼 수 있는 훈련을 키우, 키, 어, 볼 수 있는 힘을 길러준다?
그렇죠. 뭔가 아는 것이 아는 대로 보이니까. 아는 만큼 보이니까.
그렇지. 어, 어. 그러니까 물론 처음에 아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들어가면 우- 이게 좀 아는 사람들이 못 보는 질문이나 그런 걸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이제 진짜 정, 정말 그림을 보이는 대로 좀 그리고 싶다.
예.
그런 걸 배우려면 조금 이렇게 기본적인 핵심 개념을 아는 게 중요해서 이런 기본 도형을 가르치는 거야.
예.
이 덩어리.
음. 아, 덩어리감을 알기 위해서 이런 주- 이런 도형들을 가르친다.
그렇지. 덩어리감, 그리고 입체감.
아.
글씨가 너무 쓸데가 없어서 여기다가 써볼게.
음.
입체. 입체. 이거를 조금 알고 이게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막 꼬깔콘의 주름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했지.
음.
근데 너무 처음부터 묘사만 막 하게 되면은 음, 꼬깔콘의 이 야, 입체감이 아, 이거 덩어리가 안 나와.
음.
덩어리 좀 살려봐. 이런 말을 많이 듣고 살았어.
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미대 입시나 이런 입시나 이런 거에서도 보면 기본이 가장 중요한데 기본이 없이 이게 묘사만 막 잘하면 이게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보이지도 않고 옆에 있는 거랑 또, 또 양옆에 있는 거랑 구분이 안 되고 그래서 약간 이런 거를 처음에 사물마다 어 이제 우리가 중점을 주는 거지.
예. 예. 음. 음.
어떻게 이해가 좀 됐니?
예, 예, 왜 이런 걸 하는지 좀 알게 됐습니다.
응. 그래.
원뿔. 전 다음에 좀 정육면체도 배우고 싶네요. 근데 뭔가 그 수채화 이런 것도 할 때도 이런 게, 이런, 이런 감, 이런 것들이 필요한가요?
응.
수채화 같은 거 할 때도?
맞아. 수채화도 당연히 이게 필요해. 수채화가 좀 어려운 학문이야. 왜냐면은
아, 뭔가 왠지 그냥 뭔가 그냥 투디잖아요, 수채화는 그냥.
음,
뭔가 그냥, 그냥 수- 그런 것 같은데.
물이랑 물감을 이용해서 그리는 거라서 좀 어려워 보이지.
그렇구나.
어려워, 사실. <laughs> 나도 어려워, 지금.
어, 어.
나도 아직도 헤매. 스- 여전히도 헤매는데, 그럼, 이거, 이게 어느 정도 이 시리즈가 끝나면, 나 수채화 기본이나 이렇게 기법이나, 그 어떻게 들어가는지, 초벌 까는 거나, <laughs> 초벌까리 얘기를 했네.
언젠가 수채화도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네. 음,
그런 거를 좀 할 의향이 있으니 많이 질문을 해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그래, 그럼,
구독과 좋아요는 그 강의료니까, 과외비니까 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한다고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어, 그거는 너, 너무 강, 가, 네, 해주세요.
아, 그렇죠.
<laughs> 해주세요.
아, 뭐 강의가 재미없으면 안 해도 되죠.
어, 안 해도 되고, 강요하고 싶진 않고요.
예. 시간을 낭비한 거니까.
음, 어, 육 분이 또 지나갔어.
예.
그럼, 빠바이. 안녕.
안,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